이게 저희 집 정원인데, 저희 집 그 정원 뒤에 뒷마당에 에, 감나무가 여러 그루 있어요. 그리고 아, 이쪽에도 이렇게 감나무들이 있는데 올해 감이 아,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안 됐어요. 그리고 저희뿐만 안 되는 게 아니라 다 안 됐더라고요. 뭐 사과도 그렇고 다 안 됐어요. 집 뒤 마당 뒤에 그 감나무에 에, 항암에 굉장히 좋은 그 운지버섯이 많이 피었어요. 벌써 이제 벼가 누렇게 익어가기 시작하지 않습니까? 뒤에가 이제 학교고, 아, 이렇게 나무, 감나무들이 이렇게 있어요. 아, 이 감나무인데요. 단감나무인데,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단감이 열려 있지 않습니까? 단감나무인데, 아, 한 수령은 십오 년 이상 됐어요. 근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밑둥에 운지버섯이 잔뜩 피었습니다. 이렇게. 이 운지버섯이 영지 상황이나 아니면 아, 아가리쿠스 그 버섯, 대표적으로 그 항암 효과가 굉장히 좋은 버섯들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. 어, 항암 물질, 항암 물질인 그 폴리사카라이드라는 그 물질이 있는데, 이 운지버섯에서 최초로 발견이 됐다고 해요. 그거는 그 간 기능을 개선해주고 피로 회복을, 피로를 풀어줘서 피로를 회복시켜주고 간세포를 재생시켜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, 어, 이, 어, 운지버섯은 그 암세포만 공격을 한대요. 암세포만. 그리고 일반 세포는 손상이 안 가고 암세포만 공격을 한다고 합니다. 어, 이게 운지버섯이라는 구름 문자를 쓰, 써서 어, 운지버섯이라고 하는데, 한자로, 아, 우리나라 말로는 그냥 구름버섯이라고 불러요.
이거는 이제 그 활엽수, 침엽수 오래된 그 이렇게, 어? 나무들 있지 않습니까? 이런 데서 이제 그, 어, 자라난다고 합니다. 이게 약용버섯이기 때문에 이렇게 만져보면, 어, 좀 딱딱해요. 그러니까 식용으로 드실 수는 없고, 어, 굉장히 좀 따뜻, 딱딱합니다. 요거는 이제 채취를 해갖고 햇볕에 말려서, 음, 뭘 어떻게 드시냐면은, 어, 뭐 이것저것 약재를 첨가하시지 말고 요 운지 자체만, 말리는 운지 자체만을 이십 그램 정도를 끓는 물에 물을 끓여서, 아, 한 두세 시간 달입니다. 근데 여기에 뭐 이것저것 첨부하시거나 그러면 안 되고, 그냥 이 버섯 자체만, 아, 한 두세 시간 은근히 달여서, 어, 보리차나 이렇게 차로 드시면 항암 효과가 굉장히 좋다고 해요. 같아요. 요게 오백 그램에, 어, 검색을 해보니까 한 삼만 오천 원에서 한 사만 원 정도, 어, 한다고 나와 있습니다. 예, 이 정도면은 양은 꽤 될 것 같아요. 제가 보니까, 어, 이게, 어, 딱딱하고 무게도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요, 요 정도 채취하면 한 키로는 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, 음, 조금 더 놔뒀다가 채취를 해서, 아, 이제 물로, 어, 물에 한 두세 시간 달여서, 어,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굉장히 좋다고 하니까. 이제 운지버섯하고 비슷하게 생긴 그 버섯들 중에 독버섯들이 많다고 하니까, 아, 함부로 그 산에 가서 막 이렇게 버섯을 채취하셔서 드시면 안 돼요. 음.